여기 정말 냄새 하나도 안 나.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자, 오늘은 여기입니다. 여기.
아, 여기 가시는 거예요?
여기가 엄청 맛있는 곳이야. 소고기 야키니쿠 집인데, 왜 그렇잖아. 돈만 많이 주면 맛있는 거 엄청 많잖아. 싸고 맛있는 곳. 오사카에선 손가락 안에 꼽을 수 있는 우리 둘의 베스트 야키니쿠 집.
와규 전문점.
정말 신선하고 맛있고, 들어가서 먹어보면서 얘기할게.
예.
헤이죠엔 평성원이라는 곳인데, 오사카후 스이다시 에사카라는 에사카역에서 바로 인 곳인데, 굉장히 오래전부터 우리 둘이 자주 오던 곳이에요.
여기 다닌 지 이제 20년 이상 됩니다.
나는 한 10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고, 같이.
그리고 마츠다도 만난 집 잘 아는데 진짜 여기 찐이지.
찐! 여기 찐이야, 진짜.
예.
그런 말도 하세요.
여기 찐이야. 맛집이 많지만, 뭐 야키니쿠 집도 맛있는 집은 많아. 유명한 집도 많고. 근데 정말 맛있어, 여기는. 그리고 꼭 시켜야 될 것들이 우린 또 정해져 있지.
네.
들어가서 시켜볼게. <laughs> 들어갑시다.
가자.
예.
아, 저
원사
오늘 먼저 이거 공사 다 받고 촬영합니다.
아, 예. 오늘 정말 전원이 전부 다, 예,
저도 갖고 왔습니다.
네.
받고 저희, 네네.
진짜
네네네.
여기 아까 정말 밖에서 간단하게 어떤 곳인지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한 번 더 정식으로.
내가 아는 친한 형님이 그 운영을 하시는데 알게 된 지 이제 20년 조금 되나? 골프 치고 오면 여기 오고. 네.
골프 치러 가면은 거의 한 90%는 여기 와서 먹지.
그러면 골프 치러 가신다고 그러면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네.
아, 그렇죠.
<laughs>
오사카에 야키니쿠가 엄청 많지 않습니까? 이 가게만의 좀 특징이라던가 이런 게 있나요?
있어. 일본 야키니쿠 집에 주로 두 가지로 갈려져. 하나는 신선한 생고기를 하는 가게하고 또 하나는 조금씩 숙성을 시키고 내는 가게. 근데 여기는 숙성이 아니고 신선한 상태로서 내는 생고기지. 와규 전문으로. 그래서 내가 이 고래장을 몇 번 형님하고 다녀갔거든.
옛날에 카레집 했었잖아.
조금 내가 장사를 했을 때 이 집에서 고기를 받았거든.
아, 예, 아.
근데
너희들 모르지? 카레집 했던 거.
처음 들었어요.
카레 겁나 잘 거들어.
다시 한번 해보겠어요.
예.
<laughs> 기회가 있으면.
카레집
카레집이 왜 망했을까요?
그거 내 마음대로 접었어.
왜 망했냐면 그 바로 전에 나도 복집 망했어. <laughs>
다녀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여기 오는 거야.
가성비로 진짜 짱이고
그렇게 좋은 생고기를 내주시는데 가격도 아주
싸요.
가격이 싸.
예.
이런 고기를 이 가격에 먹을 수가 있구나.
그렇죠.
아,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성비적으로 진짜 좋고, 난 이 집 이 타레 있잖아.
네.
타레를 사가고 싶어.
아,
이거 밥에다, 그냥 밥에다 비벼 먹어도 맛있다. 밥에다 뿌리는 타레가 어떤 타레인지 내가 나중에 보여줄게.
오늘은 항상 내가 먹는 스타일로 미리 주문을 할게요.
네네.
네.
그리고 여기서 절대로 먹어야 될 거 치즈미.
지짐이
여기서 절대로 먹어야 되는 게 몇 분이 있어요.
치즈미랑 그 네기뭉치라는 게 있는데, 네기뭉치라는 거는 <laughs> 네기뭉치 이거
아, 난 네기문치 까먹었다.
파전 같은 걸 시키는.
파전이 아니라 없어, 한국에.
이따
여기는 고깃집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수지, 힘줄, 그걸 살짝 넣고 있으니까 고소해요.
스지. 예. 대박.
고소해요. 고소하면서 매워.
매워.
내가 매운 거 못 먹잖아.
예.
고추, 청양고추 있잖아요.
못 먹는데 매콤하면서 또 왔다, 치즈미.
붓고추. 그걸 넣고.
우와.
요거.
아, 이런 느낌.
이게 맛이 또
입맛 다시.
이거 진짜 <laughs> 환상이야 이거. 어때?
와, 대박이네. 진짜 맛있네.
무조건 시켜야 돼. 그지?
이게 그 청양고추 같은 매운 고추가 살짝 씹히면서 스지가 이렇게 있으니까.
맞아.
그렇죠.
그래, 스지가 고소하지. 자, 일단 그러면은 드링크가 나오기 전에 타레 제조에 들어가겠습니다.
마늘을 좀 넣고, 이게 고추장인데 양념된 고추장. 동그랗게 있어. 그리고 이거.
한국 고춧가루라 그렇게 안 매워.
이건 맵지가 않아. 자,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됐어. 여기 육회인데 이거 시오 육회라는 거야. 시오 육회. 소금으로 간을 한 거야.
네.
이게 정말 일품이에요. 엄청 맛있어. 여기 육회가 시오 육회랑 타레 육회가 그냥 육회, 일반적인 육회가 두 가지가 있어.
나는 매번 먹으니까 맛있다밖에 못 먹어.
특이한 그런 맛의 특징 같은 게 있나요?
녹아요.
아,
입안에서 녹아. 그 식감이 한국 육회랑 조금 틀려요.
이게 우둔살, 이 궁뎅이 살이거든요.
부드러운 부위야.
처음에 오면 시오 육회랑 이 나물이랑 김치랑 치즈미.
네.
이게 제일 처음에 먼저 시키는 거고.
고기는 어떤 부위부터 가면 될까요?
소금류로 먼저 몇 분 시켜놓고.
그렇지.
소금구이요.
후추 소금구이를 이렇게
이거 지금 옆에 엄청난 게 자꾸 보이는데 이거 한번 예.
이게 시오탕.
나 이렇게 나오는 건 처음 본 거야.
아츠기리탕이라고 이제 메뉴들이 있는 곳들이 요즘에 많지.
소 혀잖아요. 그거에 대한 거부감이 좀 있었어요, 사실.
그래?
지금은 저는 없어서 못 먹는데.
우설은 이거 한국에서 많이 안 먹지.
아예 안 먹어요.
한국에서 근데
우설.
있어, 있어. 우설 있어.
근데 흔하게 먹진 않잖아요, 일본처럼.
그랬지.
이 시오탕은 레몬으로만 먹는 거야. 그래야 맛있어.
레몬 소스로 먹는 거야.
레몬즙을 이렇게 짜서요. 이게 그냥 먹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봐봐.
그게 또 중요한 포인트지 않습니까?
포인트야.
예. 영상을 끝까지 잘 시청해야 타레의 완성본을 볼 수 있으니까.
그렇죠.
예.
나는 그냥 거의 표면만 익힌 거를 먹거든. 원래 이거 저 탄사시라고 탄사시.
아, 시끄러워. 먹어라.
<laughs>
요게 이 집의 일단 핵심이라 할까?
그렇죠. 이게 메인이죠, 거의.
메인이라고 하도
무조건 시켜야 돼. 무조건 시켜야 돼.
안창살입니다.
색깔이 빛깔이 너무 좋다.
네. 이 집은 이게 진짜 대박이다.
이게 있잖아. 이게
이거 소금구이 시켰잖아요.
네네.
그 레몬으로 찍어도 좋은데 내 추천은 본주로 먹으면 진짜 다른 걸 먹는 느낌.
사장님이랑 같이 야키니쿠를 가잖아?
이거 있어. 예.
엄청 편한 게 나는 굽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
나도 싫어해.
아, 근데 그룹 중에 한 명씩은 있잖아요.
다 구워.
맞아, 맞아.
근데
약간.
그거 있는 거지.
특이하게 우리는 사장님이 구우시니까 이게 되게 그런 거야, 이게.
그러니까요. <laughs>
그거 좋은 고기가 나오지 않아. 그래서 맛있게 먹으라고, 예, 더럽게 먹는 애가 있어요,
아, 그렇지. 그거 너무 아까우니까. 새우도
더럽게 먹는.
가끔씩. 진짜 이거 대박이다, 이거.
틀리지 않는 그 맛.
그냥 벗어날 수 없는 맛이다, 이거.
그지?
정말. 자, 요거
구워주세요.
향도
대짱.
소금 대장, 게장.
이쁘다. 너무 이쁘게 나왔다.
이거 있잖아. 신선하지 않으면은 냄새 나서 못 먹어.
그러니까
여기 정말 냄새 하나도 안 나. 1도 안 나. 기름기가 너무 적당하게 붙어있지 않니?
딱 알맞은 것 같아.
그러네. 예.
너무 적당하게 붙어있지. 수입산은 크다.
와규는 일단 사이즈가 작아요, 외국산.
작아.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야, 마스다상.
맞아.
마스다상 이 정도 구우면 이제 먹을 수 있지.
예. 이거는 레몬에다가 딱 찍어갖고.
소금구이니까 레몬. 너무 맛있어.
아, 오목.
이것은 아까 육회 시켰잖아. 그 부위. 그 소금구이인데 약간 마늘 간을 해달라 했어요, 내가.
한국 사람이 진짜
마늘간.
예, 마늘하고 참기름하고 섞어서.
좋아하겠다. 기름으로.
그래서
이거야, 이거.
아, 요거를.
요거 있잖아요.
와. <laughs>
대박.
요렇게 먹으면 돼요.
와.
와우.
예.
이거는 누가 발견 이렇게 하신 거예요?
있네.
<laughs> 사장님이.
내가 했어요.
와.
생갈비 한번 시켜봤어요.
요거는 메뉴에 없어.
생갈비.
갈비 주문하신 거 처음 봤어요, 저 사장님.
예, 안 해요. 한국 분들이 갈비 엄청 좋아하잖아요. 흔히 안 먹는데 한번 시켜봤어요.
이거 원래 안 먹어. <laughs>
아, 근데 육질이 진짜.
자, 마스다상 드세요. 남은 것은 내가 먹게.
재밌는 것 같아요.
어때? 갈비.
우리 같은 스타일은 별로 좋아하는 고기는 아니야.
우리는 역시
시오땅, 안창살, 모모, 볼살.
볼살. 그게 좋아.
양념인데 이거는 사실 이거 메뉴 없잖아.
살짝 맵게 해달라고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일반인들은 이렇게 고춧가루가 이렇게 묻어지지 않아요.
아니,
그러면 혹시나 오사사 우리 그 구독자님들이 일부러
오시게
오시면
찾아오시면 오사사에서 이걸 봤는데 이거 해주실 수 있나요? 그러면 해주시나요?
그것은 오가산 먹는 대로 간을 내주세요.
아, 그러면 되는 거예요?
되는 겁니까 그게?
알겠습니다.
이게 볼살 추천합니다. 볼살. 여기 볼살은 정말 밥도둑이다.
자, 맥주 먹었고 하이볼 먹었으니까 다음은 소주로 가야지.
밥은요?
아니지, 당신 이제 취했지. 까먹나?
자, 그러면은 이게 소금구이를 다 먹고 나면 뭘 하냐면은 요거 이렇게 붓는 거야, 여기다.
아,
여기다 딱 들어가면 이 새콤함과 고기의 기름기가 여기에 싹 스며들면서 아주 거의 완벽한.
고기의 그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아쉬운 게 살짝 구운 타마네기가 있어.
타마네기가 있어.
살짝 구운 타마네기.
타마네기를 여기다 딱 담거나.
그래.
그러면은 양파의 맛이 싹 나오면서 단맛도 나오면서.
양파의 맛이 나오고
원래 그렇게 해요. 이거 뭔지 아세요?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뭐야, 간이야? 심장?
심장. 이 집 심장이 진짜로
<laughs>
하트가 진짜 놀랜다. 빛깔 좋죠?
좋네요. 네, 정말 좋네요.
이거 진짜로 놀랜다. 안 좋아하는 사람도 이거 같으면 먹을 수 있다. 그 정도. 혹시나 오시고 영상을 보고
그러니까
보고 오시면.
사진 찍고 그냥 내든지 오가사 먹는 식으로 달라 하는지.
그러니까 여기 오시면은 메뉴를 보고 뭐 어쩌지 말고 영상 보여주시고 우리 먹었던 거 그대로 주세요. 오카상 먹었던 거 그대로 주세요. 그러면 돼요. 우리 오카상이 술을 끊으셨어요.
아이고.
술을 끊으셔갖고 벌써 좀 이건 뭔데?
일단 기분만 냅니다. 사이다.
<laughs>
이것도 인서트를 한번, 네.
마무리할까?
마무리합시다. 자, 일단 소주 한 잔 주고 해.
소주 아니,
오, 소주.
사람들이 이렇게 술에 박해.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원래는 이걸로 해서 이렇게 적셔갖고 먹기도 하는데,
아, 그렇게?
그래갖고 요걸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요걸 푸는 거야. 자, 요걸 한번.
이거 맛있어요, 진짜로.
음?
마츠다가 진짜 이 집에서만 밥 먹어.
맞아.
와,
맛있지?
이거 정말 못 참어. 이 타레 하나만. 오, 센스. 이건 정말
너무 맛있어.
정말 맛있어.
마실 수 있어 이거.
이거 정말 고기 없이도 이 타레만으로도 먹을 수 있다니까. 멈출 수 없다.
클로징이 한번 나와 주셔야 됩니다.
아, 시끄러봐.
클로징 한번.
아, 좀 더 먹고.
자, 클로징 하자.
아, 잠깐만.
네.
헤이죠엔 야키니쿠집 왔는데 많이 보여드렸지만도 일단 메뉴 시키기 힘들다 싶어서 오사사 메뉴 만들어 보자.
만들어 볼까요? 오사사 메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응? 응.
만들어 갖고.
예, 간편하게 주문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화이팅!
응.
<laughs>
꼭 기회가 올 테니까 오세요, 여기.